자, 오늘 안녕, 아니, 인사해야지. 도윤이, 안녕하세요, 도윤입니다. 오늘은 제가 컨텐츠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집사오빠형이 만든 타워인데 바로 한번 그냥 지금 시프트락이 없는 상태입니다. 컴퓨터만 사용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왜냐면 업데이트인걸요? 컴퓨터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내 시작부터 내 얼굴 나오네. 화살표 제 역재생을 보세요. 근데 엄청난 기능이 쏟아지고 있는데 이 발판이 왜 이렇게 흔들리냐. 어쨌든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사오빠형 엄청 쉬운 집사오빠형 별거 아니네. 집사오빠형 별거 아니네. 헛! 아이고, 이럴 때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 어쨌든 괜찮습니다. 전 시프트락 안 거는 게 제일 어려웁니다. 근데 엄청난 진심이 있다고 하는데 제 벌써 푸딩필드 아니야? 이거 완전 푸딩필드 아니야? 첫 번째 비밀번호가 0이래요. 가자. 저는 이 색, 어이, 이거 진짜 와 내려와가지고 허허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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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아파 어우 아파 아우 씨. 아! 이렇게 떨어지는 겁니다. 이거 막 함정 아니야? 함정? 이거 막 함정 아니야? 함정? 잠시만, 이거 올라가 보자. 이거 닫혀있어. 브라바형 이것 좀 열어주세요. 저는 9살이라 저 힘들게 못 올라오거든요. 타워브엘은 잘 됐는데 레벨 18이 됐는데 이 스킬을 사용할 수만 있다는 소식인가? 이거 뉴비 뭐야? 뉴비는 냅두고 어쨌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이모님이 제작자예요. 스크립터, 스크립터, 스크립터.
개발자가 이를 눌러도 아무 상태가 없어. 그냥 저는 아무도 혈심되지 않습니다. 밖에 나가서 한번 집사오빠랑 푸딩 언니 형이랑 도희 형이랑 요미 밟아볼까요? 가자! 짝, 짝, 집사오빠 밟아, 밟아! 도희 형 밟아, 밟아! 아! 내려갔다. 밟아, 밟아! 허리 좀 봐봐. 진짜. 하나, 둘, 셋. 요미에 밟아. 머리 밟아. 머리 썩게 만들기. 으, 냄새. 푸딩 언니랑 밟아. 아이, 머리 밟아. 머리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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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이거 썩은 내가 난다. 으, 냄새. 빨 냄새 나. 좀 너무 고약하다. 아, 살려줘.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이 게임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